맞아서 어, 보통 우리가 이제 오순절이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쓰죠. 우리가 오순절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날부터 오십 일째 되는 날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도 주일 아침이요. 그리고 어, 이 오순절 성령이 강림하신 날도 바로 이 주일입니다. 그래서 이, 어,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날부터 우리가 오십 일을 세게 되어지면 성령 강림 주일이 되게 되어집니다. 자, 오늘 제가 일부 때 이제 설교를 하다 보니까 또 설교를 받아서 이제 기록하는 분들이 있어요. 정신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막 성경 구절을 막 여기저기 하면서 쭉쭉 나가다 보니까 정신을 못 차리는 것 같아요. 어쩔 수 없네요. 그래서 안 적는 분들도 조금 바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오늘 이 성령, 성령님과 예수님의 그런 관계를 먼저 우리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예수님과 성령의 관계인데요. 세례 요한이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세례 요한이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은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나보다 능력이 많아, 많아서 그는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풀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내 뒤에 오시는 분은 이제 메시아가 되어지겠죠. 예수님이 되어지는데 예수님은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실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세례 요한이 증언을 하게 되어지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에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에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리셨다라고 하는 것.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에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예수님에게 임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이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실 때의 모습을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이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성령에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받으러 광야로 가셨다. 예수님은 성령의 이끌리심을 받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예수님 스스로가 어떤 사역인지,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사역이 어떤 사역인지를 드러내고 있는데, 먼저 예수님 스스로가 내 사역이 어떤 사역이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기관들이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낼 때에 어, 그거는 예수가 귀신 쫓아내는 것은 능력이 많아서가 아니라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지펴가지고 귀신의 왕의 힘을 빌어가지고 귀신 쫓아내는 것이다, 이렇게 헛된 소문을 막 퍼뜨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단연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예수님은 자기의 사역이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사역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증언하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제자들이 기억한 예수님의 자기의 스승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었는가?
자기 스승 되었던 예수님께서 어떤 사역을 하셨는가, 어떤 분이셨는가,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에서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라고 하는 거죠. 제자들이 기억하는 그의 스승 예수의 모습은 하나님이 성령을 기름 붓듯 부어주시는 그런 사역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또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성경을 성취하는 사역이었다 말씀을 하시는데요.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 말씀까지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그의 고향을 방문하게 되어집니다. 나사렛에 방문하셔서 안식일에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칠 때에 율법의 말씀을, 두루마리 말씀을 펼치는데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 이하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낭독을 하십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라고 하는데 누가복음 사 장 이십일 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그 나사렛 회당에 모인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예수님께서는 바로 주의 성령이 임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권면하시고 때로는 명령하시고 가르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 말씀에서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라고 말씀을 하는 거죠. 내가 이 세상에서 죽어 하나님께로 가는 것이 오히려 너희에게 유익이라는 겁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내가 가야, 가야만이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낼 수 있기 때문이다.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게 되어지는 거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첫날, 그 부활하신 처음 제자들과 만나는 그 시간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 말씀에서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부활하신 이후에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실까? 첫 마디가 무엇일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무엇이었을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성령을 받으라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명령을 하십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 말씀을 통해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명령하십니다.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 위로부터 능력이 비올 때까지 이 성을 떠나지 말고 이곳에 머물라 예수님께서 명령을 하시게 되어지는 거죠.
그리고 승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남기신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말씀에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게 되어지죠. 예수님의 사역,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들을 보시면은요, 예수님의 사역은 바로 성령의 사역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도 똑같이 말씀합니다. 내가 바로 성령의 사역자였는데 너희들도 성령 받고 성령의 사역자가 되기를 원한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희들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예수님께서 명령하시고 부탁을 하게 되는 거죠. 예수님의 사역이 성령의 사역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당부하신 것도 너희도 성령 충만하여 성령의 사역자가 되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이 성령에 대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 무슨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 성령의 역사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 믿는 제자들은 다 성령 받아야 된다. 다 성령의 사역자가 되어져야 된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성령의 사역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은 성령이 임하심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령이 임하실 때에 강한 바람처럼 임하였습니다. 불처럼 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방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도 강한 바람과 불과 방언이 필요한가? 그리고 이런 것들이 있어야지만이 성령의 역사고 성령의 체험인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이런 과정이 재현될 필요는 없습니다. 남녀가 사랑을 하게 되어지면 어느 순간 결혼을 하게 되어지죠. 그런데 결혼하고 나면은 둘이 알콩달콩 깨가 쏟아지며 한 번도 싸우지 않고 행복하게 삽니까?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 그런 가정이 있으면 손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제 손에 장을 지질. 만약에 그들이 싸우고 난 다음에 화해할 때마다 결혼식을 해야 된다고 하면, 여러분, 그런 가정 아무도 없어요. 결혼은 한 번이면 족한 것이죠. 그들이 지지고 볶든 그리고 서로 미워하든, 그런데 살다 보면 미운정 고운정 그 모든 것들이 다 쌓여가지고 부부가 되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지금 성경이 보여주는 것은 뭐냐면 이런 일들이 매번 반복되어야 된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치 결혼식과 같은 거예요. 성령이 임하는 것과 같습니다. 결혼식이 반복되지 않는 것처럼 한 번이면 족하는 것처럼 오늘 성령께서 지금 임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매번 성령이 임하실 때마다 강한 바람이 불어야 되고, 그리고 무슨 불꽃의 역사가 나타나야 되고, 뭐 뒤집어지고 방언의 역사가 나타나야, 나타나야 되고, 그건 전부 다 거짓이에요. 잘못된 건, 잘못된 겁니다. 자, 그리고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자들이 기도하다가 성령의 역사를 경험했다. 그런데 이 절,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면요, 기도하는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말씀을 듣다가 성령의 경험을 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일 절 보세요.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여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마가의 다락방에 백이십 명 이상의 제자들이 모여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절 말씀을 보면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라고 하는 거죠. 앉은이라고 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보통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도할 때는 서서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들이 기도했다면 서서 두 손을 들고 아니면 이런 표현이 사용되어져야 되는데, 이제 보통의 경우 앉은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뭐냐면 말씀을 들을 때의 모습이 앉은이라고 하는 그런 모습을 사, 사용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아마 이들이 말씀을 듣고 말씀을 강론하게 되어질 때에 홀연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그들이 앉은 곳에 갑자기 주의 성령의 역사가 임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성령이 어떻게 임하시게 되어졌는지, 정말 성령께서 어떤 모습으로 임하였는지 오늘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그 기록이 어, 사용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먼저 이 절의 말씀을 보면 들리는 겁니다. 귀에 어떤 소리가 들렸습니다. 자, 이 절 우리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라고 하는 거죠. 하, 여러분, 이 표현은 뭐냐면 그들이 어떤 소리를 듣게 되어졌는데 땅에서부터 들은 울리는 소리가 아니라 위 하늘로부터 임하는 소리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마치 급하고 강한 바람같이 무언가 힘있게 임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자전거가 내 옆에 쑥 지나가는 모습하고 트럭이 내 옆을 쑥 지나가는 모습하고 다르겠죠. 제가 고등학교 때 하이킹을 참 좋아했습니다. 자전거 타고 놀러 가는 걸 좋아했는데요. 자동차가 옆에 지나가면요, 빨려 들어가는 것 같아요. 한 번은 제가 멈춰 서 있는데 트럭이 쑥 지나가는데 어떻게 된지 아세요? 제가 이게 트럭 안으로 끌려, 이 바람, 이 트럭 안으로 끌려가가지고 제가 죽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갑자기 힘을 꽉 쥐게 되어졌거든요. 우리가 지금 오늘 이 이 절의 모습을 보면 어떤 강한 능력이 위로부터 아래로 확 임하여, 임한 그런 모습을 소개를 하고 있는 거예요. 마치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다라고 하는 건 뭔가가 뭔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뭔가가 지금 하늘로부터 확 임하게 되어졌는데 마치 강하고 급한 바람같이 뭔가가 쏜살같이 묵직한 것이 임하였다라고 하는 그런 모습을 지금 소개를 하고 있는 것이죠. 위로부터 무언가가 임하는, 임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그 어떤 무언가인데 매우 강한 것이 임하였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온 집안을 가득 채우는 소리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면은 무언가 강한 것이 하늘로부터 그 집으로 임하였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삼 절 말씀을 보면 들린 것뿐만 아니라 무언가가 보였습니다. 자, 무엇이 보였는가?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라고 하는 거죠.
무언가가 보였는데 무엇이 보이냐면 불의 혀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불꽃의 모이, 모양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불꽃의 모양이 각 사람 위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각 사람 위에 앉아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 집에 백이십 명이 모여 있는데 그 위에 불꽃이 각 사람 위에 머물러 있다라고 하는 것은 온 집에 지금 불덩이가 지금 임하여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것이 그들의 눈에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불덩이가 각 사람 위에 머물러 있는 것이, 그리고 온 집안에 불덩이로 가득 차 있는 그 모습이 그들의 눈에 보이더라 그 말입니다. 그리고 사 절 말씀을 보면 이 성령이 임하실 때에 그곳에 모인 자들의 어떤 현상 하나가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어떤 현상입니까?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신기한 것은 뭐냐면 그곳에 모인 모든 자들이 다 성령 충만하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할 뿐만 아니라 갑자기 그들이 어, 어, 그들이 다른 언어로 말하기를 시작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칠 절 말씀을 보면요, 지금 그곳에 모여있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주변에 있는 사람이 다 알고 있었네요. 칠 절 보세요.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곳에 모여있는 사람들이 갈릴리 사람이라고 하는 거 다 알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라는 것을 다 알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지금 하는 말들이 우리의, 우리의 고향, 우리가 태어난 곳의 언어들을 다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팔 절 말씀에서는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구 절에 보시면 바대, 메대 이런 표현들이 있네요. 십 절 보시면 브루기아, 밤빌리아라고 하는 표현이 있네요. 십일 절 보시면 그레데, 아라비아 이런 표현들이 있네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이겁니다. 아시아, 아프리카, 유럽에 살고 있는데 이 갈릴리 사람들이 아시아 말로, 유럽 말로, 아프리카 말로 지금 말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신기한, 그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라는 걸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우리 고향 말로, 내가 태어난 말로 지금 하고 있는지 신기하더라라고 하는 거죠. 그 내용은 무엇입니까? 십일 절 하반절에서 보여주고 있는 대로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라고 하는 거죠. 이 제자들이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무언가를 말하고 있는데 그 내용이 뭐냐 그 말입니다. 그 내용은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큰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운 그 복음의 선포를 지금 그들이 방언을 통해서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두 부류의 사람이 생겨나게 되어집니다. 십이 절 말씀은 그 모습을 보고 매우 놀라는 사람들입니다. 십이 절 보세요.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된 일이냐 하며 다 놀라며 당황하게 되어져. 깜짝 놀라게 되는 거죠. 그런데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오히려 조롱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라고 하는 그런 조롱하는 무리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성령의 임하심의 사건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지금 성령께서 위로부터 정말 강한 어떤 능력이 임하는 모습으로서 지금 소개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성령이 임하신 그 의미가 뭐냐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성령이 임하시는 그 의미 첫 번째는 바로 성령이 돌아오신 사건이었습니다. 성령이 돌아오셨다? 그러면 언제 성령이 떠나신 적이 있습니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성령, 하나님의 영이 인류를 떠나신 그런 흔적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창세기 육 장 삼 절 말씀 한번 다 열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 성경은 이것만 찾을 테니까 본문 말씀 다 접어두시고 창세기 육 장 삼 절 말씀 한번 다 열어보시길 바랍니다. 창세기 육 장 삼 절 맨 앞이죠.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영이 떠난 흔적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아담을 흙으로 빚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실 때에 아담이 생영이 되었습니다. 산영이 되어졌거든요. 그런데 오늘 창세기 육 장 삼 절 말씀을 보면 인간의 죄악이 얼마나 크게 달하게 되어졌는지 바로 이 생영, 살아있는 영이 무엇이 되어버렸습니까? 육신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기 선언을 하시게 되는 겁니다. 무슨 선언입니까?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않겠다. 하나님께서 자기 선언을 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 노아 시대의 사람들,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하고 마음의 계획이 항상 악한 이 사람들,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 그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신 것을 한탄하실 정도로 그 죄악이 극악무도하고 가득 찬 그 노아 시대의 세상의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물로서 세상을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게 되어지는 거죠. 여러분, 창세기 육 장에서 보여주는 것은 왜 하나님의 영이 떠났습니까? 인간의 죄 때문입니다. 인간의 죄가 하나님의 영이 떠나실 수밖에 없게 만들어 놓으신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떠나셨던 하나님의 영이 돌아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도행전 이 장의 말씀은요, 우리가 감격하며 읽어야 될 말씀입니다. 우리가 참으로 내 안에 있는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었는가 잃어보면 알 수가 있거든요. 어떤 분들이 질병을 앓으면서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내 손이 움직이는 것이 감사합니다라고 해요. 왜냐하면 손이 안, 안 움직일 때가 있었거든요. 우리는 잘 몰라요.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생각하는 대로 손이 움직여주고 발이 움직여주는 거, 그래서 별로 감사할 줄 몰라요. 내 다리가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주고 계단을 오를 때 아프지 않은 것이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아파 보면 그것을 알 수가 있거든요. 내 몸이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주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 잃어보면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나신 것을 인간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떠나셨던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하셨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이것은 우리 인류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하나님 앞에 찬송해야 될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임하셨다라고 하는 이 사건입니다. 그러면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신 사건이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둘째 의미는 바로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서 용서하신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이 떠나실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뭐냐면 인간의 죄 때문입니다. 인간의 죄가 하나님으로 하여금 떠나시게 만들었거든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다시 돌아오신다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죄, 그것을 하나님이 용서하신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죠. 어디에서 하나님이 용서하셨습니까? 우리의 참으로 그런 거룩한 삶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셨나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나무에 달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전히 인류의 모든 저주를 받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그 용서의 표식으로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죄는 예수 안에서 다 사함을 받았습니다. 더 이상 죄, 죄의식을 갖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심으로 내가 너를 용서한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느니라 선언을 하게 되어지는 거죠. 바로 성령이 우리의 죄와 우리의 허물을 용서하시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세 번째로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신 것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사건입니다. 생명을 주신 증표로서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실 때 그냥 오신 것이 아니더라고요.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실 때에, 지금 오순절 성령이 임하실 때 그냥 오신 것이 아니라 두 손에 선물을 가득 안고 오셨어요. 우리가 부모님의, 제가 어렸을 때 부모님 기다릴 때마다 그래요. 부모님의 얼굴을 보는 것이 아니라 뭘 보겠습니까? 손을 보죠. 뭘 가져왔나. 그런데 저희 애들도 똑같아요. 제 얼굴 보지 않아요. 아, 아빠, 아빠 오셨어요? 라고 인사하면서 제 손만 보고 있어요. 뭔가 쥐어주면은 그게 고마운 거죠. 여러분, 성령이 우리에게 오실 때 그냥 오신 것이 아니라 두 손 가득 무언가를 가지고 오셨는데 무엇을 가지고 오셨냐면 생명의 선물을 가지고 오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 생명의 선물을 가지고 오셨습니까? 아담 때문에 우리 인류 가운데 죄와 사망이 들어오게 되어졌습니다. 그러나 그 성령이 오실 때에는 죄와 사망의 권세를 허무시고 우리에게 생명의 선물을 안겨주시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일 장에서 나사로를 살릴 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이 말씀하게 되어지는 거죠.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아담을 통해서는 모든 사람이 죽음을 경험하게 될 수, 죽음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나를 믿는 자는, 예수를 믿는 자는 부활과 생명을 경험하게 되어질 것이다. 예수님이 말씀하게 되어지는 거죠. 바로 이 성령이 임하실 때에 우리에게 생명의 선물을 우리에게 안겨주시게 되어지는 겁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장차 죽음을 뛰어넘어 부활과 영원한 생명을 경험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 증표가 뭡니까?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는 증표를 통해서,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심을 통해서 우리가 부활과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증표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거죠. 마지막으로 성령이 임하신 사건을 통해서 교회가 탄생을 하게 되어집니다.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새 백성이 탄생하게 되어집니다. 교회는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사 절 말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여러분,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인간의 자랑이 아닙니다. 인간의 지혜가 아닙니다. 인간의 말이 아닙니다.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교회 공동체는 사람의 지혜가 나타나서는 안 됩니다. 사람의 명예가 자랑되어서는 안 됩니다. 사람의 의가 높아져서는 안 됩니다. 교회 공동체는 오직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져야 됩니다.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무엇을 말합니까? 바로 하나님의 큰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선포되어져야 되는 것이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이 성령의 사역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제자들도 성령의 사역자가 되어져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성령으로 일하고 성령으로 기도하고 성령으로 봉사하는 성령의 사역자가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하는 복음의 선포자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성령의 사역자요, 하나님의 복음의 선포자가 되어서 참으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하는 믿음의 권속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